창세기. 지난 시간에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창세기 십이 장에 등장하는 아브라함부터 그의 아들 이삭과 또 그의 아들 야곱, 그리고 창세기의 마지막에 등장하는 요셉에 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을 통해 구약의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먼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거기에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약속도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가나안으로 갔지만 약속과는 달리 아브라함은 백 세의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순종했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리브가와 사십 세에 결혼하여 육십 세에 쌍둥이를 낳았는데 이들이 에서와 야곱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와 아버지를 속여 장자의 축복을 훔쳤고 그 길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하여 십사 년을 살았습니다. 거기서 레아와 라헬과 혼인하여 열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중 열한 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이라는 인물을 통해 창세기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를 시기하던 형제들이 요셉을 팔아버렸습니다. 요셉은 애굽 땅에서 노예의 신분으로 죄수의 신분으로 살다가 애굽의 왕 바로의 꿈을 해몽하여 총리가 됩니다. 이후 요셉은 아버지와 형제들과 재회하여 그간의 상처를 씻고 애굽 땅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부터 시작됐던 민족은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거쳐 육십만이라는 숫자가 됩니다. 이렇게 창세기의 이야기가 끝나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알지가 되길 바랍니다.